안녕하세요, 아람입니다. 오늘 좋은 일요일 보내셨나요? 저는 나름 나쁘지 않은 일요일을 보내지 않았나. 근데 확실히 일을 해서 그런지 조금 피곤합니다. 그러면 오늘의 감사 브리핑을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감사함은, 아, 사실 이게 감사한 마음과 기쁜 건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오늘 저의 첫 번째 감사함은 제가 오늘 한 여섯 시쯤에 깼거든요. 그래서 일어나서 할 일들 하면서 그냥 좀 아침 간단히 먹고 그러다가 원래 그러고 다시 잘 안 자는 편이거든요. 근데 밥 친구가 하도 잠을 더 자야 된다, 막 연락이 와 있, 와 있, 꼭 다시 자라 이렇게 하고 밥 친구는 다시 자러, 어? 말이 이상한데? 밥 친구가 이제 더워서 깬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제가 안 자고 있으니까 더 자라. 근데 저는 더 자고 싶지 않고 이러다가 꼭 자라 하고 밥 친구는 다시 자러 갔는데 자러 갔는데 음, 저는 자고 싶지 않았다가 그래 잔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니니까 하고 결국 잠에 다시 들었어요. 근데 제가 그러, 잘 안 그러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조금 또 한 번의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감사했다. 하지만 기쁘진 않았어요. 왜냐면 자면 더 해야 할 일들을 좀 못하는 것도 있고, 음, 뭔가 촉박하게 또 나갈 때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되니까. 하지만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자는 날이 많이 없으니까. 음. 여러분은 평균 몇 시간 주무세요? 전 요즘에 꼭 여섯 시간 정도는 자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여섯 시간 반? 그게 적정 수면 시간이라고 여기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감사함은, 어, 오늘 삼시세끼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고, 또 제가 최근에 언제부턴가부터 좀, 음? 말 이상한데? 언제부턴가부터? 최근에 좀 어느 순간부터 음식을 그냥 항상 무엇을 먹는지가 되게 중요했거든요. 근데 언제부턴가 어, 무엇을 먹어도 상관이 없고 살짝, 어, 그냥 양만 많으면 된다가 돼버린 거예요. 왜냐면 저는 평소 양, 먹는 양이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그 정도 양을 충족시켜주지 않으면 에너지가 잘 안 나요. 그래서 근데 항상 그 양만큼이나 무엇을 먹는지가 진짜 중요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 귀찮고 다 싫으니까 그냥 양만 채우면 된다. 어떤 음식이든 막 이렇게 바뀌었었거든요. 근데 다시 양만큼이나 어떤 음식을 먹는지가 중요하다고, 좋아하는 걸 먹고 싶은 그런 좀 마음들이 다시 올라와서 그거에, 그거에 대해서도 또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시세끼 잘 먹을 수 있어서 감사했고 또 음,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감사했다 이고요. 세 번째 감사함은 음, 감사 영상을 찍을 수 있음에 감사해 볼게요. <laughs> 이런, 이 말을 언젠가 한 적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음, 그러네요. 이렇게 하나의 지금 제가 아마 이번이 이십팔 일차인 것 같은데? 이십구 일차? 이십팔 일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돼가요, 여러분. 놀랍지 않나요? 어머. 근데 백 일 때는 어떤 감흥이 있을지 너무 궁금해지네요. 근데 이렇게 하나의 친구가 생긴 기분이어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저도 모르게 얻어가고 또 변하고 있게 되는 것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진짜. 음. 여러분도 같이 하고 계시나요? 여러분도 저와 아예 같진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같은 무언가를 느끼고 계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정말 좋으니까요. 여러분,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니어도 감사합니다. 저처럼 감사한 일 꼭 하나씩이라도 새기면서 이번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. 더운데 일을 하셨던 안 하셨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조금 덜 더웠으면 좋겠는데요. 많이 자외선 쐬지 마시고요. 그러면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 좋은 한 주 시작되세요. 내일 봐요. 뿅.